간헐적 단식과 1일 단식. 우리 몸은 공복 8시간이 되면 위와 소장이 비면서 해독 스위치가 켜져 해독이 진행되고 대장이 활동하기 시작하여 발효를 통해 열을 만들어 전신에 운반합니다. 공복 12시간이 되면 간에 저장된 글리코겐이 소진되면서 지방 분해 스위치가 켜져 지방이 분해되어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고 지방세포에 갇혀있던 독소가 지방세포로부터 빠져나옵니다. 빠져나온 독소는 지용성이므로 간에서 중간대사 분자를 거쳐 수용성 분자로 전환되어 몸 밖으로 배출됩니다. 공복 12시간이 지나면 오토파지 스위치도 켜져 세포가 자기 생존을 위해 태아한 미토콘드리아나 세포 소기관을 아미노산으로 분해하여 단백질 합성에 재사용합니다. 공복 16시간이 지나면 해독, 지방분해, 오토파지가 활발하게 일어나 우리 몸의 자연치유력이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단식에는 24시간을 넘지 않은 간헐적 단식, 1일 단식, 장기 단식이 있습니다. 간헐적 단식에는 16:8 단식, 20:4 단식, 저녁 단식이 있습니다. 16:8 단식은 하루 중 16시간은 음식을 먹지 않은 상태를, 8시간은 음식을 먹은 상태를 유지하는 단식을 말합니다. 아침 식사를 하지 않거나 저녁 식사를 하지 않는 하루 2식을 하는 단식입니다. 20:4 단식은 하루 중 20시간은 음식을 먹지 않은 상태를, 4시간은 음식을 먹은 상태를 유지하는 단식을 말합니다. 점심 1식이나 저녁 1식으로 하루 1식을 하는 단식입니다. 저녁 단식은 아침과 점심은 먹고 저녁을 먹지 않은 단식입니다. 우리 몸은 아침에 해가 뜨면 활동 모드로, 저녁에 해가 지면 치유 모드로 바뀌기 때문에 저녁 단식을 하면 멜라토닌 분비가 증가하면서 몸이 이완되어 치유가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간헐적 단식 중 저녁 단식이 자연치유력을 회복하는 가장 효과적인 단식입니다. 1일 단식은 하루에 한 끼도 먹지 않은 단식입니다. 1일 단식을 하면 2일 보식을 해야 하며 보식은 흰죽이나 녹두죽에 간장과 물김치만 곁들여 먹는 것을 권합니다. 이렇게 하면 위의 점막세포 회복력이 빨라집니다. 1일 단식은 달의 주기에 맞추어 음력 초하루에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장기 단식은 5박 6일 단식과 9박 10일 단식이 있으며 반드시 전문가의 지도하에 진행해야 합니다. 기회가 되면 장기 단식 영상을 제작하여 건강마마 채널에 올릴 예정입니다.
간헐적 단식이든 1일 단식이든 장기 단식이든 단식 기간에는 생수와 죽염을 반드시 섭취해야 합니다. 죽염은 9번 구운 흰 죽염을 하루 기준 10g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 몸에 무력감을 느끼거나 통증이 있으면 바로 병원으로 가지 말고 3일 저녁 단식을 하면서 몸 상태가 어떻게 변하는지 자가진단 후 치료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몸에 독소가 많이 쌓여 있거나 중증 질환이 있으신 분은 장기 단식을 하는 것이 치유에 더 도움이 됩니다. 독소를 배출하는 단식을 정기적으로 실행하여 우리 몸의 자연치유력이 회복되면 약물에 의존하지 않고 병 없이 건강하게 사는 길이 열리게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